안녕하세요. 코인 생존기의 차르입니다. 데일리 영상 시작합니다. 아이폰 16이 공개가 됐죠. 저도 이제 <laughs> 아이폰을 바꾸긴 해야 되는데 옛날에 아이폰 X 때 보면 0.25비트와 0.2비트 사이 0.23비트 정도를 줘야 아이폰 하나를 살 수 있었고, 그 다음에는 0.15비트 정도, 그 다음에는 이제 뭐 0.07비트. 쉽게 말하면 휴대폰은 지속적으로 생산을 하면서 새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데 비트코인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올라서 아이폰 하나를 사는데 드는 비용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이 얘기를 드리려고 했어요. 이 얘기를 드린 이유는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비트코인이 4년 주기를 따라서 계속 올랐었기 때문에 우상향 했던 자산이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상향할 수 있는 자산이다라는 측면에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 제목에 아마 해당되는 내용일 텐데 비트코인 ETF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파보면 블랙락 ETF인 IBIT 초점을 맞춘 데이터를 보자라고 해서 IBIT는 투자 고문으로부터 14억 5천만 달러의 순유입을 유치했다. 그는 이를 자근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비트코인 ETF로 유입된 총 460억 달러의 일부에 불과하기 때문인데, 보면 모든 흐름을 제외하고 투자 고문과 관련된 14억 5천만 달러만 살펴보면 IBIT는 올해 출시된 ETF 중 두 번째로 빠르게 성장한 ETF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어요. 실제로 비트코인 ETF 관련된 것들이 그동안의 모든 ETF들보다도 자금 유입이 가장 빠르고 많이 됐다라고들 많이 얘기를 하고 있죠. 자산 규모에서 이를 이기는 유일한 ETF가 이제 KLMT라는 건데, 이는 ESG는 뭔지 아시죠, 여러분? Eco, 뭐 Society, Governance라고 해서 약간 우리 이 앞으로 세상을 나아갈 때 경영하는 그런, 하여튼 그런 건데, 한 투자가 있으며 20억 달러를 투자하여 설립한 것으로 하루 평균 약 250주가 거래가 되고 있다. 근데 투자 자문사를 채택한 경우가 없대요. 그러니까 IBIT 블랙락의 이 투자 자문사를 채택한 경우가 비트코인 ETF인데, 그만큼 아마 성격적으로 그동안 없었던 자산이고 특이 자산이기 때문에 채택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중요한 건 진실은 투자 고문들이 역사상 다른 어떤 ETF보다 비트코인 ETF를 더 빨리 채택하고 있다라는 거고, 이건 팩트에 기반한 거잖아요. 단지 그들의 역사적 흐름이 다른 투자자들이 훨씬 더 역사적인 매수에 의해 가려졌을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오른쪽 보면은 중요한 점은 IBIT 자문자 할당이 올해 출시된 다른 ETF보다 더 많은 유기적 유입이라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있었던 지난 횡보 속에서 어쨌든 1월 달에 이제 ETF가 됐잖아요. 1월 달부터 지금까지 ETF 된 이후로 지속적으로 자금이 결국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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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자금 유출 유입 유출 유입 했을 때 유입이 더 크다는 거고, 상당히 그 유입수가 꽤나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이 오르든 떨어지든 지랄 옆차기를 하든 어쨌든 가격은 유입은 있다라는 게 유의미한 거고, 그게 전통 금융인 주식시장에서 들어온 자금일 확률이 매우 높으니까 ETF라는 상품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유의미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Exchange Reserve, 거래소에 예약된 이제 거래소 할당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건데 이 보라색 보면 될 것 같아요. 모든 스테이블 코인, 이 보라색 모든 스테이블 코인의 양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는 어쨌든 돈은 계속 유입이 되고 있다. 그래서 뭐 장이 좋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이 스테이블 코인이 늘어난다는 거는 이걸로 비트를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시장에 돈이 얼마나 있냐는 좀 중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이 USDT가 USDC보다 확연하게 많이 차이가 나게 올라가죠. 옛날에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저는 유일하게 스테이블 코인 중에 믿는 거는 가장 믿는 게 USDT예요. 역사적으로 가장 오래됐기 때문에 믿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뭐 BUSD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이낸스 USD를 금지하면서 SEC에서 기소 때리면서 없어졌고 이게 FDUSD로 바뀌었을 거예요. 홍콩의 은행을 두고 FDUSD가 찍히고 있고 USDC는 여러분이 아는 서클 회사에서 만들어낸 하나의 스테이블 코인이죠. 아마 내년에 예상 가능한 호재라고 하면은 크라켄 거래소의 IPO가 있고 두 번째는 USDC 이거의 서클의 IPO가 아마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때가 되면 또 시장이 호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살짝 드네요. 그리고 우리가 갇혀있는 어느 가격대의 구간이 있는데 현재 60K를 뚫어내지 못했지만 65K와 50K에 있는 매수벽과 매도벽과 매수벽을 보았을 시 어쨌든 우리는 이 안에서의 가격 변동을 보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좋은 점으로는 65K와 <laughs> 지금 50K 딱 중간 정도 가격에 위치를 했죠. 58K, 57.5K면 거의 중간이니까 지금 가격이 변동되면서 정확히 중간은 아니지만 그 중간 지점에 우리는 있는 거고, 아래로 보면 매수 벽이 사실 없어요. 50 한 2K까지는 매수 벽이 없어서 여기까지는 훅 빠지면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건 아마 롱청산을 시키기 위한 움직임이 될 수 있다라는 관점이고, 50K는 지난 저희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49K를 다시 지키는 게 매우 중요하다. 50K가 가급적 안 뚫리면 좋다라고 했는데 매수 벽이 좀 세워지면서 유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매터리얼에서 만든 자료를 보면 매도벽과 매수벽이 있는데 지난 2월달 이후로 처음으로 매수벽의 양이 매도벽의 양보다 많다. 그래서 아주 약간 의미가 있는 매수벽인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좋게 생각하고 있고, 지금 단기 청산 쪽으로 보게 되면 7일간 단기 청산에서 보면 58.8K의 숏 청산이 굉장히 많아요. 뭐 아시다시피 이렇게 노란색으로 진하게 칠해진 곳들은 항상 결국은 돌고 돌아가서 청산을 시켰기 때문에 일단 58.8K까지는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차트를 또 볼게요. 네, 차트를 보면 역시나 저번에 말한 것처럼 오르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자, 저항선을 기준으로 볼게요. 파란색 저항선이 이렇게 있었고 이렇게 이은 저항선이고 4시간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이어진 저항선입니다. 근데 이걸 한 번에 뚫어내면서 일단 이 위에서 놀고 있어요. 그래서 파란색 저항선은 이제 지워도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retest를 한다면 떨어졌을 때 여기 55.5K 정도에서 파란색 저항선 지지선으로 다시 밟고 올라간다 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저항선 역할을 하는 건 이 초록색 선입니다. 이렇게 EOSC에 나오는 선이고, 이게 58K에 있는 현재 가격대에 지금 57.8 이 정도의 저항이 되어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 초록색 저항선을 넘게 되면 <laughs> 또다시 주황색 저항선, 이 개나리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주황색 저항선이 이제 또 하나 있는데 이게 61.8K, 62K 정도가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사티의 움직임으로는 저점을 다시 갱신하지 않는다는 관점에서, 그러니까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얘기했던 게 왼쪽의 저점이 53.5K, 가운데 저점이 49K, 그리고 오른쪽 저점이 52.5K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결국 쭉 하늘색 선을 이으면 꼬리로만 이렇게 떨어졌지 몸통으로는 지지가 되었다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54K가. 그래서 여기서 반등을 했다, 이번에 여기가 진짜 저점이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현재 구간에서 뭐 음봉 나올 수는 있으나 결국 다시 올라갔을 때 우리는 이 65K의 고점을 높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65K의 고점이 높여진다면 바로 68K까지 가고 저항을 맞든 아니면 이번에 진짜 뚫어내든 둘 중 하나의 역할을 하겠죠. 그러니까 올라가는 게 쉽지 않은 게 결국 최종적인 저항선으로는 68K에 있는 저항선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고점의 구간을 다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73K 또한 넘어가줘야 돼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아마 65K 정도까지 어떻게 뭐 부랴부랴 해서 여기 넘고 넘고 해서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횡보를 좀 하다가 한 며칠이든 일주일이든 이주일이든 횡보를 하다가 갑자기 불현듯 어떠한 양봉으로 주봉상 10% 양봉이 나오면서 바로 73K까지 가고 그 다음 주에 또 73K를 한 번에 뚫어주는 그런 움직임이 가장 중요한데, 그러려면 중요한 건 시간이 필요해요. X축에 대한 시간이 필요하고, 그래서 지금 이러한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보여줬고, 현재 저점 구간에서도 이렇게 8월 달에 있었던 V자 반등보다는 시간을 많이 가져가면서 9월을 써서 9월의 끝자락이 65K까지 가준다면 그게 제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월 달이 돼서야 10월, 11월이 넘어가면서 73K를 넘어간다면 그게 신고점을 가는 시나리오가 될 테이고, 아마 이제 하락에 대한 것도 얘기를 해야겠죠. 하락이 된다면 일단 중요한 건 54K가 뚫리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서 이 49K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아 보입니다. 근데 아마 아까 보셨다시피 50K 있는 매수 벽을 뚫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실제로 그 가격을 지키기 위한 매수 벽인 것 같기 때문에 50K 밑으로는 떨어지기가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혹시 떨어진다 한들 우리는 이번에 52.5K에 이 꼬리를 메우지 않았기 때문에 살짝 메우는 형식으로 갔다가 올라가도 나쁘지 않다. 52.5K를 다시 메운다면 여기에 꼬리도 메우는 거고, 이 4시간으로 쪼개면 8월 달에 있었던 49K의 저점 가는 이 구간, 요 구간도 52K 정도면 어느 정도 많이 메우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의 하락은 생각할 수 있다. 근데 뭐 50K가 뚫리는 생각은 사실 안 하는 쪽이 좀 더 정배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내용 전달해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